오늘은 지난번 원룸 옥상의 고압 세척편에 이어서 세척 전에는 어떠했는지, 그리고 옥상 방수가 완료되면 어떻게 되는지를 영상으로 함께 하겠는데요.
옥상이 완전 난장판이네요.
네. 그래도 이 정도면 깨끗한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이고, 저 많은 폐기물은 어떻게 하나요?
네. 보통 옥상방수 전에 건물주에게 폐기물 처리비와 인건비를 추가 부담 때문에 치워달라고 합니다. 왜냐면 폐기물과 여러 물건들을 보통 옥상에 방치하는 분들이 많아 그걸 저희가 치우게 되면 하루 이상의 시간이 소요될 수 있기 때문이랍니다.
와우, 옥상 방수가 정말 깔끔하게 되었네요.
네. 이번 옥상방수는 보통 옥상보다 더 치밀하고 꼼꼼한 작업이 많았습니다. 옥상 형태가 불규칙적이고 난간대 높이도 사람 키 높이인데다가 난간대도 그 폭이 아주 넓었고, 에어컨 실외기의 아래부분을 하나하나씩 방수 처리하기 위해 일일이 이동시켜서 방수를 먼저 마무리하고 작업하였고, 에어컨 실외기의 보온재가 전혀 감싸있지 않아서 보온재 처리도 이번에는 함께 병행 처리하게 되어서 그것만 처리하는 것도 하루가 꼬박 걸렸답니다.
네. 그리고 3, 4년 후 다음 방수 시에는 방수재 서너 통만으로 직접 시공하면 100만원도 소요되지 않는다고 알려드렸는데 왜 그렇게 되는지는 다음 영상에 함께 하겠습니다.